자, 이제 중요한 개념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이제부터 어, 오늘 설명하는 설명드리는 개념을 여러분들이 어, 놓치거나 설명을 안 들으시거나 아니면 어, 뭐 이해 못하는 건 괜찮아요. 왜냐면 처음 듣는 거기 때문에. 근데 어, 수업을 안 들으시면 여러분들이 어, 다음 거 진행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집중해서 들으셔야지 어, 여러분들이 다음 걸 진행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 int k라는 걸 여러분들이 선언을 하게 되면 요거 이게 이제 아실 거예요. 자, int k는 데이터 타입이 뭐다? int, 즉 정수만 저장할 수 있는 데이터 타입이라고 말씀드렸어요. 그쵸? 오직 k에는 뭐만 들어간다? 정수만 저장할 수 있어요. 오백도 가능하고 오천, 뭐 오만, 오십만, 오백만, 오천만, 오억도 가능한데, 자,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오십억을 저장을 한다 했을 때 될까요, 안 될까요? 그렇죠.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일, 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어, 왜 안 돼요? 왜 안 되는지를 여러분들이 아셔야겠죠. 그냥 안 되는 게 아니라. 어, 왜 안 된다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int, 즉 정수 데이터 타입에는, 즉 int에는 값의 범위라고 있- 범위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쵸? 그 값의 범위가 음수 이십일억부터 양수 이십일억까지 저장이 가능한데 지금 우리가 뭐 한 거예요? 오십억을 지금 할당을 해놨기 때문에 출력을 하게 되면 뭐라고 나온다? 저장할, 수- 저장할 수 없다고는 아니지만 이상한 쓰레기 값이 나옵니다. 음. 뭐야, 왜 이렇게 실행하는데 오래 걸려? 자, 뭐야. 다시 실행해볼게요. 자, 보이죠? 이상한 값이 나와요. 그죠? 어, 우리가 오십억이 나오기를 원하는데 어, 오십억이 안 나온다. 그 이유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자, 자, 어, 자, 다시 int는 뭐예요? 오직 정수만 담을 수 있는 데이터 타입이라고 설- 설명을 드렸죠. 자, int는 몇 바이트예요, 여러분들? 사 바이트죠. 그쵸? 사 바이트. 자, 그런데 자, 일 일 바이트는 여러분들 몇, 몇 비트냐면 팔 비트거든요. 팔 비트. 어. 근데 사 바이트는 어, 몇 비트예요? 팔, 사, 삼십이니까 삼십이 비트예요. 삼십이 비트. 어, 그렇죠? 그러면 자, 보통 이걸 계산할 때 어떻게 하냐면 값의 범위를 할 때 이의 팔 승을 이제 하는데, 자, 우리가 사 바이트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이의 삼십이 승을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십이억이 나와요. 사십이억. 그쵸? 그러니까 총 값의 범위가 음수를 빼면 이제 사십이억이 이런 식으로 나오는 영까지 포함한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를 양수랑 음수로 나눠 쓰게 되면 대략 음수 이십일억부터 양수 이십일억까지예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게 값의 범위인데 그 인, 다시 int가 저장할 수 있는 값의 범위인데 그 값의 범위를 넘어가는 순간 그 변수에다가 값을 저장할 수 있다, 없다? 없다. 음, 값을 저장할 수 없다. 어, 그래서 어, 값을 저장할 수 있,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여기에다가 저장할 수 있는 값을 값에 관련된 데이터 타입을 선택할 수밖에 없어요. 어, 그래서 자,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거는 어, 여러 가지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자, unsigned 여러분들 저번에 설명드렸죠, 그쵸? unsigned가 뭐예요? 음수를 뺀 나머지를 저장하는 게 있잖아요. 근데 자, 그 음수를 뺀 나머지 사십이억이라 해도 오십억을 저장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거는 결국에 뭐냐면 요 int보다 큰 데이터 타입을 쓸 수밖에 없다. 자, long long이라는 걸 써야 되는데 사실 자, long이라는 것도 있거든요. 자, 저번에 우리가 정수형 데이터 타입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때 인, 뭐뭐가 있다 했어요? 캐릭터가 있고 그리고 short가 있고 int가 있고, 좀 줄일게요. int가 있고 long이 있고 long long이 있다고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거든요. 어. 그러니까 얘네는 각각의 데이터 타입에 관련된 어, 메모리가 있어요. 얘는 몇 바이트? 일 바이트. 얘는요? 이 바이트. 얘는 사 바이트. 얘는 좀 웃겨요. long은 자, 얘는 운영체제에 따라서 바이트가 변경이 됩니다. 자, int나 int는 int는 삼, 운영체제가 삼십이 비트 체제가 있고 육십사 비트 체제가 있는데 우리가 지금 여, 여러분들이 쓰는 컴퓨터는 대부분이 윈도우 육십사 비트 체제를 채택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int는 삼십이 비트 체제던 육십사 비트 체제던 몇 바이트, 몇 바이트냐면 사 바이트예요. 사 바이트. 근데 long 같은 경우에는 자, 운영체제가 우리가 지금 운영 우- 지금, 지금 우리가 쓰는 운영체제는 윈도우인데 윈도우랑 유닉스랑 리눅스라는 운영체제가 또 있거든요. 그 유닉스랑 리눅스라는 운영체제에서는 long이 몇 바이트로 적용이 되냐면 팔 바이트로 적용이 됩니다. 어, 팔 바이트. 그래서 우리가 지금 어, Visual Studio 같은 Visual Studio Code 같은 경우, 아, 다시 Visual Studio 같은 경우는 얘가 몇 바이트로 하냐면 어, long을 사 바이트로 측정을 해요. 왜요? Visual Studio는 보통 윈도우 기반으로 제, 어, 제작이 됐기 때문에 사 바이트로 측정이 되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저번에 REPL IT 여기 들어가 보면 어, 얘 같은 경우는 지금 이 체제가 리눅스로 만들어진 이 사이트예요. 얘가 어, 리눅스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얘, 이, 이 홈페이지에서 long의 사이즈를 출력을 한번 해볼게요. 자, 제가 자, 여기다가 어, long 그냥 A라 할게요. long A. 음, long A는 그냥 아무 값이나 가볼게요. 그 다음에 printf 퍼센트 일, 그 다음에 여기다가 size of라는 게 있었다고 말씀드렸죠. long. 자, 실행해 볼게요. 그러면 어, A, U, U. 아, 뭐야, 오타났네. 음, 너, 너 뭐야, 뭐라고 썼어?
아, 아 그치, 그치, 그치. Long. Long, 그쵸, long. 그러면 여기 뭐라고 나와요? 여기 나오죠. 팔 바이트. 그쵸? 어. 그러니까 리, 얘는, 얘는 이 REPL 같은 경우는, REPL IT 같은 경우는 리눅스 기반으로 만들어진 사이트라서 얘는 long을 출력했을 때 팔 바이트로 나오는데 얘는 몇 바이트로 나온다? 얘는 사 바이트로 나옵니다. 출력해 볼게요. 오늘 상당히 이게 느리네요. 어, 여기 나오죠? 사 바이트로 나오는 거. 어, 그래서 그러니까 운영체제에 따라 좀 다르다라는 정도만 여러분들이 아세요. 어, 그 정도 아시고 혹시라도 여러분들이 Visual Studio에서 큰 수를, 즉 아까 오십억 같은 경우에는 long이 아니라 long을 써요. Long long을 써주셔야 돼요. 이해되시죠? 어. 근데 알이피엘에서는 long을 써도 상관없어요. REPL 같은 경우는. 어, 근데 여튼 이제 어 근데 이제 어쨌든 어, 윈도우 체제, 그러니까 유닉스랑 리눅스 체제에서는 long을 어, 팔 바이트로 인식을 하거든요. 팔 바이트로. 그래서 큰 수 저장이 가능해요. 근데 얘 같은 경우는 위, 어, 여기 Visual Studio에서는 그 long을 삼십이 비트든 육십사 비트든 다 몇 바이트로 측정을 하냐면 사 바이트로 측정을 하기 때문에 음, 살짝 좀 애매한 녀석이에요, 이 long이. 어. 그러니까 어, 홈페이지에서도 이 long의 규정을 굉장히 이상 좀 애매하게 써놨어요. int보다는 커야 되고 그리고 long 그 사 바이트 값의 범위 안에서는 어, 적어야 되고 뭐 이상한 어떤 애매한 규정을 써놨기 때문에 사실 근데 long을 잘 안 써요. 그냥 여러분들 int만 쓰면 되는데 그냥 그 정도만 알아두세요. 그렇다 정도만 알고 어, 넘어가시면 됩니다. 음, 여튼간에 어 그래서 내가 이제 오십억을 저장하고 싶으면 어떻게 해줘야 되는 거예요? 일, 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어, 하나만 더 할게요. 어, 여기서는 long long을 쓰셔야 돼요. Long long. 어, 이렇게 long long을 쓰고 퍼센트 엘엘디가 있죠. 어, 퍼센트 엘엘디를 써 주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A 출력해 볼게요. 아유, 어, 됐죠? 이게 오늘 상당히 느린데 그러면 오십억이 이런 식으로 담겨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음. 자, 그러면 자, 여러분들이 이 퍼센트 D 같은 경우는 자, 여러분들이 decimal을 여기다 하게 되면 얘도 제대로 출력이 된다, 안 된다? 출력이 안 돼요. 어. 왜냐면 퍼센트 D 같은 경우는 이십일억 이하, 즉 어, 이십일억의 이하의 정수만 담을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들이 long long이라는 데이터 타입을 썼으면 그 데이터 타입에 맞는 서식 지정자를 쓰셔야 된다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야지 값이 올바로 담겨요. 사실 근데 얘가 만약에 이게 이십일억이다? 그럼 될까요, 안 될까요?
이십일억은 담겨요. 어, 담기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아, 사실 근데 이십일억 쓸 거면 int를 쓰잖아요. 그쵸? 어. 그래서 어쨌든 퍼센트 D 같은 경우는 얘도 이십일억 이하의 정수만 담을 수 있는 서식 지정자이기 때문에 만약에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오십억을 이렇게 썼으면 뭐라 써야 된다? 퍼센트 엘엘디를 이렇게 맞춰 주셔야 된다. 음, 여튼 자, 그래서 어, 일단 대역폭을 생각을 해보세요. 만약에 제가 전 세계 사람들에게 번호를 붙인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한 뭐 요새 뭐 구십억, 세계 인구가 뭐 구십억이 넘는다고 막 그런 얘기도 하는데, 자, 그 첫 번째 회원의 번호가 뭐 예를 들어서 일 번이에요. 그러면 여러분이 일이라고 해서 int로 잡으면 되는 거예요? 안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팔십억 인구를 저장한다 했을 때 당연히 안 되겠죠? 그쵸? 왜냐면 인, int로 잡으면 당연히 적다가 이십일억 넘어가면 값이 안 담기니까. 그쵸? 그러면 그걸 생각해서 우리가 큰 걸로 잡는 게 맞는다, 맞는 거고, 만약에 여러분들이 나이 같은 걸 담는다 했을 때 나이는 뭘로도 충분한 거예요? 그냥 int만으로도 충분한 거죠. 그쵸? 이해되시죠? 뭐 이, 뭐 사실 이십일억 살까지 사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죠? 어, 뭐 백 살까지 사는 사람도 없고. 근데 어, 이것보다 더 작은 걸 쓸 수가 있겠죠. 어, 숏는 몇 바이트라 했죠? 방금? 숏 몇 바이트예요? 이 바이트라고 설명드렸잖아요. 그쵸? 얘는 사, 그냥 사 바이트라고 아세요. 어, 운영체제에 따라서 따라 팔 바이트인 경우도 있다. 어, 그냥 이 정도 아시면 되고요. 얘는 그냥 팔 바이트고요. 자, 그러면 얘 숏는 이 바이트라 했죠. 그러면 팔이 십육, 그러니까 십육 승이란 말이에요. 십육 승. 이에 십육 승. 자, 그러면 육만 오천이에요. 육만 오천. 요거를 이제 양수, 음수, 양수로 나누면 마이너스 삼만부터 대략 삼만까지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서른 살 가능하겠죠? 삼백 살 가능해요? 삼천 살 가능. 근데 삼만 살 가능한데 삼십만 살 가능할까요? 불가능해요. 숏에서 삼십만 살 가능한 못합니다. 근데 이제 근데 나이 저장하는데 마이너스 삼만부터 삼만까지인데 나이를 여러분들 삼만 살까지 사는 사람 없잖아요. 그럼 숏는 너무 과한 거죠. 이해되시죠? 그래서 우리가 뭘 쓴다? 나이 같은 거 저장할 때 캐릭터를 쓰는 건데, 캐릭터는 일 바이트 이에 팔 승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이백오십육이에요. 자, 제가 저번에 말씀드렸죠? 마이너스 백이십칠부터 양수 백이십칠, 백이십육까지 영 포함해가지고, 아, 아, 예, 다시 음수 백이십팔부터 어, 양수 백이십칠까지 영 포함해가지고 이렇게 저장이 가능한데, 자, 그러면 이제 나이, 저, 나이 같은 거 저장하려면 우리가 여기다 뭐 쓰면 되는 거예요? 캐릭터 쓰면 되겠죠. 이해되시죠? 뭔 말인지? 음.
자, 그런데 어, 바로 이제 캐릭터를 쓰면 되는데 정수 사인방이 있어요. 사실 정수 사인방 요거는 제외할게요. 이런 식으로 이제 뭐, 뭐 일단 롱 롱까지 해서 정수 사인방을 이렇게 담는 건데, 자, 얘는 뭐예요? 어, 정수를 담을 수 있는 작은 컵, 중간 컵, 큰 컵. 얘는 값의 범위가 굉장히 크니까 제일 큰 컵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음. 자, 그런데 여기서 조금 거슬리는 녀석이 있어요. 요 캐릭터 보이시나요? 캐릭터? 요거. 자, 왜 캐릭터일까요, 여러분들? 자, 저번에 우리가 캐릭터는 뭐라고 했어요? 얘는 문자를 저장한다라고 설명을 드렸잖아요. 이해되시나요? 기억나세요? 문자를 저장한다고 제가 설명을 드렸죠. 자, 그런데 자, 캐릭터는 마-, 참고로 일 바이트이기 때문에 음수 백이십칠부터 백이십팔까지, 다시 백이십팔부터 백이십칠까지 이제 저장이 가능한데, 자, 십삼 가능하고 백삼십 가능, 백삼십은 불가능한 거죠. 그쵸? 자, 제가 여기다가 캐릭터 백삼십일 할게요. 자, 근데 여기다가 이렇게 했어요. 된다, 안 된다? 어, 오류나요? 안 되죠. 그쵸? 어. 자, 근데 여기서 이상한 거 하나. 캐릭터는 여러분들 요거 뭐죠? 뭐예요? 뭐 집어넣어야 돼요? 기억나세요? 얘 문자 집어넣잖아요. 문자. 그쵸? 자, 그런데 어, 참고로 여러분들 이거 쓰실 때 큰 따옴표랑 작은 따옴표랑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작은 따옴표는 문자고요. 큰 따옴표는 문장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자, 이렇게 문자를 담을 수 있는데, 자, 자 이렇게 해볼게요. 자, 그런데 기억하세요. 자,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할 건 이겁니다. C 언어에서는 문자가 없어요. 우리가 보는 문자는 다 숫자입니다. 어, C 언어에서는 문자라는 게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실제로 제가 캐릭터는 일 바이트짜리 정수 담는 변수라고 방금 설명드렸죠. 자, 요 에이지 이렇게 담았을 때 얘는 들어가는 게 문자예요? 정, 문자일까요? 정수일까요? 얘는 문자가 아니라 정수예요. 정수. 정수. 자, 제가 여기다가 A 넣고 출력을 해볼게요. 뭐 나와요? 구십칠 나와요. 어. 자, 생각해보세요. C 언어에서는 문자가 없다고 방금 말씀드렸죠. 문자란 건 없어요. 모든 건 숫자로 이루어져 있어요. 다른 언어도 사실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러면 사실상 C 언어 입장에서 요 A는 얘는 뭐라고 해석되는 거예요? 사실 얘는 A가 아니라 뭐다? 구십칠인 거예요. 구십칠. 어, 구십칠. 자, 그래서 사실상 C 언어에서는 A를 뭐로 치환해 생각한다? 구십칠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기다가 플러스 일 했어요. 자, 이거 될까요? 안 될까요?
요거 되는 거죠. 왜요? A가 뭐기 때문에? 구십칠이기 때문에. 어. 근데 이제 여러분들 그렇게 생각했을 거예요. 어, 문자에다가 숫자를 더한다? 말이 안 되겠죠. 그런데 얘를 문자 A로 생각하시면 안 되고 숫자로 보셔야 됩니다. 어, 실행해보면 어, 구십팔이 이런 식으로 나온 거예요. 어. 얘는 구십칠이에요. 구십칠. 구십팔. A가 아니라 구십칠. 그러면 이렇게 하면 뭐예요? 얘는 뭐예요? 구십구인 거죠. 그쵸? 자, C 언어에서는 문자란 존재하지 않아요. 그러면 내가 B 같은 거 출력하려면 여러분들 어떻게 하냐? 불가능해요. B 같은 걸 저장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자, 서식 지정자를 여러분들이 퍼센트 씨로 이렇게 하게 되면 출력할 때 나는 얘를 숫자로 출력하는 게 아니라 컴, 이 프로그램 컴퓨터는 얘를 문자로 간주하고 출력을 합니다. 문자로 간주하고. 그러면 자, 얘가 제가 플러스 이 했을 때, 자, 얘는 실제로 일단 우리가 구십구로 했는, 구십구인데 숫자 정수 구십구인데 얘를 치환하면 뭘로 부-, 표현할 수 있는 거예요? 구십구, 구십칠이 A니까 구십팔이 B일 거 아니에요. 그럼 구십구는 뭐겠어요? C잖아요. 그렇죠? C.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자인 척 하는 것 뿐이지 얘는 사실상 얘는 뭐예요? 숫자예요. 다 숫자예요. 숫자. 자, 그래서 뭐 영 그리고 캐릭터 어, 씨투. 자, 이 두 개는 여러분들 같은 걸까요? 다른 걸까요? 이거는 완전히 다른 거예요. 얘는 그냥 말 그대로 숫자 영이고 얘를 출력해보면 뭐 어떻게, 어떻게 나올까요? 자, 출력해볼게요. 사십팔로 나와요. 사십팔. 어. 자, 그냥 여러분들 이거 외우세요. 이렇게 된 건 문자로 이렇게 감싸진 건 다 뭐다? 다 숫자예요. 저마다에 매칭되는 숫자가 다 있어요. 그러면 제가 그럼 A부터 C까지 출력되는 걸 한번 만들어 볼게요. 자, 어떻게 만든다? 자, 제가 어, 이렇게 하고, 자, 당연히 제가 왜 여기다 퍼센트 씨라고 한 거예요? 얘가 원래 숫자이기 때문에 퍼센트 디라 하면 숫자가 출력되기 때문에 퍼센트 씨라고 해준 거예요. 자, 그래서 일, 이 이렇게 하게 되면 뭐 나온다? 아, 오늘 많이 느리네. 에이비씨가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쵸? 얘는 사실 뭔 거예요? 얘는 구십팔인 거고 얘는 뭐예요? 구십구인 거예요. 그쵸? 그러면 자, 알파벳이 몇 자예요, 여러분들? 알파벳 총 스물여섯 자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for문 int 영, 그 다음에 i는 어디까지? 이십육까지 i 뿔뿔. 그 다음에 여기다가 printf 퍼센트 C int i는 그 다음에 제가 여기다가 어, 이렇게 플러스 i 이렇게 해볼게요. 자, 그러면 뭐 나온다? 출력해보면 A부터 Z까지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렇게. 그렇죠? 자, 이렇게도 할 수가 있어요. 제가 여기다가 이거 지우고 여기다가 A 담고요. 그리고 여기다가 어, A하고 A 플러스 삼 했어요. 자, 그리고 I를 출력을 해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뭐 나온다? 에이비씨 나와요. 에이비씨. 이런 식으로 에이비씨 나와요. 자, 맞춰보세요. 자, 자, 구십칠. 자, 이거는 뭐 나온다? 제가 이거 퍼센트 D로 바꾸면 뭐가, 뭐부터 뭐, 뭐까지 나올까요? A가 구십칠이니까 구십칠, 구십팔, 구십구 이렇게 나오는 거예요. 어. 자, 그러면 제가 이걸 C로 바꾸니까 퍼센트 C로 바꾸면 에이비씨로 나오는 거죠. 그쵸? 자, 그러면 제가 이거를 알파벳 개수인 이십육으로 바꾸면 당연히 뭐가 나오겠어요? 포함을 해줘야 되나? 어, 그쵸. A부터 Z까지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쵸? 어. 자, 그래서 어, 요거는 자, 사실 문자에선, 그러니까 다시 어, C 언어에서는 문자란 없다. 여러분들 그걸 기억하시면 돼요. 어, 그래서 제가 이거를 그러면 이십육 대신에 뭘로 써도 되는 거예요? 이걸 그냥 Z로 써도 되는 거잖아요. 이렇게. 그쵸? Z. 왜, 왜냐면 얘, 얘 문자예요, 숫자예요? 숫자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들. 어. 근데 이제 Z 전까지 나오니까 Z 포, Z는 포함을 해줘야겠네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죠. 그쵸? 어, 뭔 말인지 이해되시나요? 그쵸? 그러면 어, A부터 Z까지 어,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얘를 여러분들이 구십칠로 바꿔도 될까요? 안 될까요? 구십칠로 바꿔도 되겠죠? 그쵸? 그러면 얘를 뭘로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얘는 백이십이, 그쵸? 구십칠에서 뭐 더한 백이십이로 바꿔도 된다, 안 된다? 됩니다. 실행해보면 나오죠? 구십, 구십구부터, 아, 다시 A부터 Z까지 나오는 거예요. 백이십이가 사실 Z거든요. 어, 그리고 C 언어에서는 이렇게 대문자 A랑 대문자 Z는 완전히 달라요. 그러니까 즉, 다시, 아니, 무슨 말이냐면 대문자 A랑 소문자 A는 완전히 다른 개념이에요. 완전히. 같, 같다고 보실 수 있는데 아니에요. 완전히 달라요. 소문자 A 다르고 대문자 A 다르고 소문자 Z 다르고 대문자 Z 다른 거예요. 자, 정리. 자, C 언어에서는 문자, 문자가 존재한다, 존, 존재 안 한다? 존재하지 않는다. 어, C 언어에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여기다가 어, A 플러스 A. 자, 요거 돼요, 안 돼요? 요거 된다, 안 된다? 자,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어요. 자, 얘 A는 뭐예요? 숫자로 구십칠이죠? 얘는 뭐예요? 구십칠이에요. 근데 요 캐릭터에는 값을 몇, 몇 가지 담을 수 있다? 그쵸? 백이십칠까지 담을 수 있기 때문에 구십칠 더하기 구십칠은 백이십칠을 넘어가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어, 저장할 수가 없어요. 그쵸? 어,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이걸 저장하고 싶으면 여기를 뭘로 바, 바꿔주면 되는 거예요? unsigned로 바꾸면 되겠죠. 이렇게. 요거는 되겠죠. 그래서 D I 출력해 볼게요. 어, 백구십사는 이렇게 담기는 거죠. unsigned는 이제 음수를 뺀 나머지를 출력하는 거니까. 자, 그러면 수업, 아니, 수업 페이지라네. 어, 아스키 코드라는 게 있거든요. 여러분들. 아스키 코드. 인터넷 아스키 코드라고 치면 여기 이렇게 나와요. 어. 자, 들어가 보면, 자, 보세요. 각각의 정해져 있는 숫자에 정해져 있는 어, 문자가 있어요. 보이, 보이나요? A가 뭐라고 나와요? 구십칠 나오죠? 그리고 대문자 A는 뭐라고 나와요? 육십오라고 나오죠. 그러니까 즉 C언어에서는 어, 문자가 문자가 없는데 어, 이런 식으로 어, 볼 수가 있는 거예요. 우리 각각의 문자에는 뭐가 있는 거예요? 매치되어 있는 숫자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어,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표현한다라고 보시면 어, 되겠습니다. 이 개념을 여러분들이 이해하셔야 돼요. 네. 일단은 여기까지.